천팔백팔십삼 년 엄청난 규모의 재앙으로 기억되는 해입니다. 인도네시아 순다 해협, 자바섬과 수마트라 섬 사이에 크라카토아가 있습니다. 자연의 아름다움으로 유명하고 중요한 해상 교통로이기도 한 지역입니다. 울창한 초목으로 뒤덮인 고요한 화산섬. 선원들과 지역 상인들에게 익숙한 풍경이었습니다. 하지만 고요한 모습 뒤에는 위험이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표면 아래에서 거대한 무언가가 깨어나고 있었습니다. 화산암은 그 안에 숨겨진 힘을 드러냈습니다. 크라카토아는 강렬한 화산 및 지진 활동으로 알려진 지역인 환태평양 조산대에 속합니다. 여러 지각판이 만나는 지점에 위치하며 태평양을 둘러싸고 있습니다. 크라카토아는 수세기 동안 휴화산 상태였습니다. 마지막 분화는 천구백팔십 년이었습니다. 그 이후로 무성한 초목이 지하 활동을 숨기고 있었습니다. 지역 주민들은 발밑에서 형성되고 있는 임박한 재앙을 알지 못한 채 평소처럼 생활했습니다. 고기잡이, 농사, 장사를 하며 바다와 땅과 조화를 이루며 살았습니다. 마치 풍요로운 땅을 일구는 농부처럼 말이죠. 당시의 기록과 사진은 임박한 재앙을 알지 못했던 지역 주민들의 활기찬 삶을 보여줍니다. 폭풍 전의 고요함은 섬의 진정한 모습을 감추고 있었습니다. 천팔백팔십삼 년 오월 크라카토아가 깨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땅이 흔들리고 화산이 굉음을 내며 화산재와 증기를 내뿜었습니다. 하늘은 잿빛으로 변하며 불길한 기운을 드리웠습니다. 선원들은 섬에서 나오는 섬광과 굉음을 보고했습니다. 화산 활동은 우려스러웠지만 이 지역에서는 흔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몇 주가 지나면서 진동은 더욱 심해졌고 한때 고요했던 섬은 화산재로 뒤덮였습니다. 공기는 매캐한 유황 냄새로 가득 찼습니다. 재앙의 전조였습니다. 천팔백팔십삼 년 팔월 이십육일 오전 열 시 이 분 크라카토아는 상상도 할 수 없는 힘으로 폭발했습니다. 소리는 전 세계에서 들렸습니다. 자바섬과 수마트라 섬 사이 순다 해협에 위치한 이 섬은 몇 달 동안 활동의 조짐을 보였지만 아무도 이 정도 규모의 분화를 예측하지 못했습니다. 최초의 폭발음은 수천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도 들렸는데 역사상 기록된 가장 큰 소리였습니다. 사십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곳에 있던 선원들의 고막을 터뜨렸고 전 세계를 여러 번 돌 정도의 충격파를 발생시켰습니다. 분화로 화산재, 암석, 가스가 이십오 킬로미터 이상의 높이로 분출되었습니다. 화산재 구름은 며칠 동안 하늘을 뒤덮어 지역을 어둠에 plunged 시키고 수년 동안 전 세계 기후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분화의 위력은 엄청났습니다. 여러 개의 원자 폭탄과 맞먹는 위력의 폭발로 섬의 삼분의 이 이상이 사라졌고 강력한 충격파가 발생했습니다. 뜨거운 가스와 화산재의 급류인 화쇄류가 엄청난 속도로 화산 경사면을 따라 흘러내려 모든 것을 불태웠습니다.
시속 칠백 킬로미터에 달하는 이 치명적인 구름은 광범위한 파괴를 일으켰습니다. 바닷물이 끓어올랐습니다. 화산 분화구의 붕괴로 삼십 미터가 넘는 쓰나미가 발생했습니다. 거대한 파도가 해안 도시들을 덮쳐 수만 명의 목숨을 앗아가고 지역의 지형을 영원히 바꿔놓았습니다. 사 장 변화된 세상, 직후의 여파. 분화 이후의 파괴는 끔찍했습니다. 마치 폐허가 된 도시처럼 말이죠. 인근 섬들은 화쇄류에 의해 황폐화되고 쓰나미에 휩쓸려 사라졌습니다. 해안 도시와 마을은 완전히 파괴되어 상상도 할 수 없는 파괴의 흔적만 남았습니다. 사망자 수는 삼만 육천 명이 넘는 것으로 추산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초기 폭발, 쓰나미, 화쇄류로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 후 며칠 몇 주 동안 기근과 질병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사망했습니다. 전 세계가 비극적인 소식에 경악하며 재앙의 규모를 깨달았습니다. 오 장 폭발의 메아리, 장기적인 결과. 크라카토아 분화의 영향은 전 세계적으로 느껴졌습니다. 대기 중으로 분출된 엄청난 양의 화산재는 수년 동안 전 세계 기후 패턴을 변화시켰습니다. 화산재 입자에 의한 햇빛의 산란으로 인해 런던처럼 멀리 떨어진 곳에서도 전 세계의 하늘은 일몰의 선명한 붉은색과 주황색으로 물들었습니다. 마치 동양화의 한 장면처럼 말이죠. 화산재와 에어로졸은 햇빛을 차단하여 지구 온도를 떨어뜨리고 작물에 영향을 미쳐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마치 갑작스러운 장마처럼 힘든 시기였습니다. 이 분화는 또한 해상 항로와 전신선을 마비시켜 전 세계적인 상호 연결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육 장 재앙에서 배우기. 크라카토아의 교훈. 크라카토아는 자연의 압도적인 힘과 자연의 힘 앞에서 인간의 나약함을 상기시켜줍니다. 이 분화로 과학자들은 화산 활동을 더욱 열심히 연구하게 되었고 화산 모니터링과 조기 경보 시스템의 발전으로 이어졌습니다. 이 비극은 재난 대비와 비상 대응에 있어 국제협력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마치 온 마을이 힘을 합쳐 홍수에 대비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희생자들을 돕기 위한 전 세계적인 움직임은 위기시 연대의 중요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서로 돕고 의지하는 둘의 정신처럼 말이죠. 칠 장 크라카토아의 유산, 자연의 힘. 오늘날 크라카토아라는 이름은 화산 폭발과 동의어이며 자연의 힘을 보여주는 영원한 상징입니다. 천팔백팔십삼 년의 분화는 역사상 가장 치명적인 자연재해 중 하나였으며 그 폭발음은 수천 킬로미터 밖에서도 들렸고 쓰나미는 해안 지역을 황폐화시켰습니다. 이 사건은 인류와 자연의 미묘한 균형을 일깨워주는 역할을 하며 극단적인 자연현상 앞에서 인간의 거주지가 얼마나 취약한지를 보여줍니다. 초기의 파괴에도 불구하고 생명은 다시 돌아왔습니다.
점차 미네랄이 풍부한 화산재의 영양분을 공급받아 새로운 식물들이 자라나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산불이 휩쓸고 간 자리에 새싹이 돋아나는 것처럼 말입니다. 새로운 섬들이 바다에서 솟아오르고 주변 생태계가 서서히 회복되기 시작했는데 이는 자연의 놀라운 적응력과 재생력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변화된 모습의 크라카토아는 지구를 형성하는 파괴와 재생의 힘을 상징하며 우리를 계속해서 매료시키고 있습니다. 크라카토아의 이야기는 자연이 파괴하고 재건하는 힘에 대한 교훈이며 세상에 지울 수 없는 흔적을 남겼습니다. 마치 우리 민족의 역사처럼 말입니다.